이거 두 개, 또 이쪽 두 개.
이게 여기 중간부터 찍어버리면 파기 힘들잖아요.
이거 만들어 놨고, 이거.
예.
네.
이제 이거 두 개 만들고, 이거 네 개 만들고, 이제 이쪽 집 두 개, 두 개, 두 개만 만들면 되죠.
요 와보세요, 이쪽 와보세요. 그래서 요쪽에서 봤을 때
아, 그래서 금 때문에.
예, 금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최대한 조금 남겨놓고 여기 시작한다고요.
내 깐에는 그걸 쓴다고 하면 돼요.
그죠?
네.
왜냐면 얘가 공간이 좁기 때문에 많이 하면 안 되잖아, 우리가.
지금 여기를 잘라야 돼.
그죠?
네.
예, 그래서 처음에는 요 안에서 공간을 만들어줘야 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운동장을 만들어주는 거니까.
한 자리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는 얘를 찍어준다고. 10mm니까 굳이 많이 찍을 필요 없잖아.
네.
그죠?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 다음에, 그렇죠.
10mm 파는 거 아니에요, 그냥?
깊이죠.
네.
그죠? 이렇게 됐죠?
네.
예. 됐잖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끌을 돌려서 이렇게 하잖아, 우리가 이렇게. 끌을, 여기서 이제 끌을 이렇게 돌렸잖아요, 이렇게. 그죠?
네.
예. 여기 마지막 거는 뒤로 본다고 했잖아, 우리 뒤쪽에서. 이렇게.
네.
예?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직선에서 1도만 넘어져줘야 돼, 앞으로. 이렇게 넘어지면 안 되고, 이 직선에서, 이 직각에서 1도만 넘어지는 거고, 그럼 안에가 넓어지잖아요.
네. 네.
이렇게.
네.
들어가, 이렇게 넓어지잖아요. 여기도 직선에서 90도에서 1도만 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1도가 넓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마지막에는 또 손을 대고, 이렇게 대고, 여기 대고, 이렇게 이걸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왜 되냐면, 이거 안 되면은, 손을 안 대게 되면은, 여기가 망가진다고.
네.
요 면이.
네.
요 면이 망가지기 때문에 꼭 손을 대고 이렇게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끌이 지금 안 들거든요. 끌이 안 드니까, 이게 끌이 안 들으니까 얘가 이렇게 미끈미끈하잖아요.
이게 안 되는 게 이거 전 잘 든다고 생각.
안 들잖아. 안 들으니까 끌 대니까 이렇게 이거 미끈미끈하잖아. 그게 안 들잖아, 이게. 예, 안 들, 갈아야 돼.
아, 네.
예?